자, 명제 증명인데요. 증명 방법 두 가지입니다. 대우를 이용한 방법, 귀류법. 이미 우리 앞에서 대우를 이용해서 하는 거 했습니다.
네.
부정적인 거나 아니면 구별하기 좀 힘들다. 그럼 대우를 이용해서 부정을 해버리면 반대로 되니까 좀 편하게 볼 수 있겠다.
네.
근데 귀류법이 좀 어렵게 느껴질 겁니다. 이게 가장 긴 네모로 나옵니다.
네.
이게 포인트. 자, 이게 뭐냐면 너가 어떠한 결론을 부정을 해버리는 거야.
네. 네.
그래서 그 부정한 거를 가지고 증명을 해봤더니 모순이 생겨버렸네?
네.
그럼 내가 틀린 거 아니야?
네.
부정을 한 내가 틀린 거 아니야? 그럼 얘가 맞은 거야.
네.
참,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내가 부정해서 증명을 했는데 맞아, 떨어져. 그러면 쟤가 틀린 거지.
네.
이게 귀류법이야.
네.
그래서 결국에는 귀류법 뭐냐? 결론을 부정하고 시작을 하는 거야. 굉장히 부정적인 사람이 되는 거예요.
네.
자, 그렇다면 대우를 이용해 증명해 볼 겁니다. 자, A하고 B가 자연수라고 되어 있고요.
네.
두 개를 곱한 게 짝수이면 A 또는 B가 짝수이다 라는 명제가 있습니다.
네.
자, 대우를 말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얘 부정하니까 A 그리고 B는 짝수가 아니면 A, B는 짝수가 아니다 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야.
네. 네.
그러면 이게 맞으면 맞는 거야. 틀리면 틀린 거야. 왜? 명제와 대우는 참과 거짓이 따라가니까.
네.
자, A하고 B가 짝수가 아니면 곱하면 짝수가 아니다. 자, A, B가 짝수가 아닌 케이스는 영도 있고 홀수도 있죠.
네.
영이 들어가면 당연히 짝수가 아닐 거고요.
네.
둘 다 홀수면 곱하면 홀수죠?
네. 네.
짝수가 아닙니다. 참이네요?
네.
참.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네.
자, 대우를 이용합시다. 왜? 부정적이니까.
네.
자, x가 영 또는 y가 영이면 엑스, y는 영이다.
네. 네.
둘 중에 하나가 영이면 곱하면 영이다. 너무 당연한 거 아니야?
네.
참. 다음 대우를 이용하자.
네.
갑니다.
네.
이고
네.
B이면 이다.
네.
당연한 거 아니야?
네.
<laughs> 야, 이미 고정해놨으면 당연히 더하면 이보다 작지.
네.
정답. 자, 대우죠? M이 홀수가 아니면 m제곱이 홀수가 아니다.
네.
자, 홀수가 아닌 건 영하고 짝수가 있는데 m은 이미 자연수로 했으니까 여기서 말한 건 짝수밖에 안 된다는 얘기야.
네.
짝수면 제곱하면 짝수니까 홀수가 아닌 거 맞다. 참이다. 자, 귀류법. 자, 지금 명제가 뭐래요? 루트 삼은 유리수가 아니래요.
네.
우기고 있어요.
네.
부정할까요? 야, 무슨 소리야.
네.
유리수, 루트 삼은 유리수의 새끼야. 어디서, 어디서 확정 짓고 있어? 또라이야? 그러면 쟤가 나한테 뭐라 했어? 야, 그럼 증명해봐.
네.
싸우자 이거지.
네.
그럼 우리는 그래? 나 증명해볼게. <laughs> 이러지? 까짓 거 죽을래? 증명해보지 뭐.
네.
자, 그러면 이 증명할 때 유리수에 대한 표현 방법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네.
유리수는 어떻게 표현하냐면 n분의 n이라고 적었을 때 단, 분모, 분자가
네. 네.
소수라기보단 서로소지, 서로소.
네.
서로소, 맞아?
네.
서로소란 얘기는 무슨 뜻? 서로가 약수가 공약수가 일밖에 없는 거.
네.
왜 이 얘기를 쓸까요? 약분이 된 상태, 즉 기약분수 스타일.
네.
됐습니까?
네.
그러면 이제 제가 이제 루트 삼은 유리수가 아니다 했으니까 야! 뭔 개소리야. 루트 삼 유리수거든 이렇게 얘기한 거야.
네.
야 씨! 증명해봐. <laughs> 이런 거지. 그럼 증명해볼까?
네.
그래? 야, 루트 삼은 유리수야.
네.
그래서 내가 유리수니까 이렇게 한번 적어놓고 생략할 거야.
네.
자, 첫 번째. 아, 첫 번째라기보다는 넘겨서 정리할게요.
네.
그러면 루트 삼 곱하기 m은 n이 될 거야.
네.
맞습니까?
네.
자, 이걸 제곱할 거야.
네.
삼 엠 제곱은 n제곱이 맞아?
네.
자, 여기서 첫 번째 갈린다.
네.
n제곱 있죠, n제곱.
네.
n제곱은요, 삼을 곱한 거랑 같은 값이라서 얘는 삼의 배수라고 얘기를 해줘야 돼.
네.
삼의 배수 얘기할 수 있거든?
네.
그러면 n은 삼의 배수란 뜻이야.
네.
맞니 틀리니?
맞.
그러면 n이 삼의 배수니까 이미 미지의 k를 두어가지고 삼 케이라고 둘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겠지. 그러면 이제 넣는 거야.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삼 엠 제곱은 구 케이 제곱이 될 거야.
네.
약분이 돼 안 돼?
네.
되겠지. 근데 좀 자세히 봐봐.
이번에는 m제곱이 삼의 배수야. 맞니?
네.
그럼 당연히 m도 삼, 뭐 s라고 할까요?
네.
삼 에스라고 둘 수 있겠죠?
네.
이해가 안 가?
네.
n이 무의 배수, 삼의 배수, m이 무의 배수. 어머, 그러면 얘는 서로 성립입니까? 아니죠. 미안해. 미안하 얘들아, 미안해. 유리수 아니었네.
네.
쏘리. 그래, 네가 말한 대로 루트 삼은 유리수가 아니네요.
네.
음, 내가 틀렸어.
네.
그러니까 저 새끼는 뭐야? 참 이렇게 말하는 거야. 봐봐.
네.
얘는 n분의 n이라고 두면 안 돼.
네.
왜냐면 제곱해봤자 뭐 또 나와.
네.
이쁘게 안 만들어져.
네.
그럼 이거 생각해봐. 너 유리수랑 유리수를 더하거나 빼면은 당연히 뭐가 돼?
유리수.
너무 당연한 거 아니야?
네.
갑자기 무리수가 되진 않을 거 아니야.
네.
이거 이용하는 거야.
네.
자, 이 친구가 이랬어. 야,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은 유리수가 아니야.
네. 네.
그럼 내가 이렇게 말했어. 야, 뒤질래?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은 유리수거든?
네.
그럼 이거 증명해봐.
네.
그럼 내가 증명해볼게.
네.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은 유리수야, 이 새끼야. 쓰레기 같은 새끼야. 어디 이상한 헛소리 하지 말고.
네.
요 조건을 이용할 거야.
네.
야, 이도 유리수잖아.
네.
야, 그럼 두 개 빼면 유리수 돼야 돼.
네.
뺐더니 무리수가 됐네?
네. 네.
어, 미안해! <laughs> 유리수 더하기 빼면 유리수 되는데 왜 무리수 나왔지? 어, 아, 미안, 미안. 쏘리. 내가 틀렸어. 니 맞았어. 저 새끼 참. 어, 그럼 부정할게요.
네.
야! n제곱이 삼의 배수면 n은 삼의 배수야.
네.
뭔 개소리야. 헛짓하고 있어. 씨, 죽을라고. 씨. 야, n제곱이 삼의 배수면
네.
부정하는 거잖아.
네.
n은 삼의 배수 아니거든?
네.
이렇게 말하는 거야.
네.
야! 증명해봐! <laughs> 씨, 별, 별짓거리 나네.
네.
증명해볼게.
네.
자, n제곱이 삼의 배수야.
네.
그러니까 분명히 n제곱은 삼 케이일 거야! 이 새끼야.
네.
이해가?
네.
자, 그러면 n이, n 자체가 삼의 배수가 아닌 걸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지.
네.
자, 그래서 n 자체가 삼의 배수가 아닌 케이스는 뭐가 있냐면요.
네.
음, 삼 케이 플러스 일,
네.
삼 케이 플러스 이, 또 삼 케이, 안 되겠지, 더 이상.
네. 네.
왜냐하면 삼 케이 플러스 삼이 돼버리면 삼으로 묶이니까 삼의 배수야.
네.
그러니까 두 가지를 한번 넣어보자고, 저기다가.
네.
성립하는지 알겠어?
네.
넣어봐. 아, 세제곱이네?
간다. 자, 이십칠. 그냥 바로 갈까 그냥? 삼 케이의 세제곱 맞아? 예.
제곱은
제곱이니? 아, 제곱이구나. 죄송합니다. 왜 세제곱 썼지? 제곱이네요.
네.
제곱해. 자, 삼 케이 플러스 일을 제곱을 해볼게요.
네.
그러면 구 케이 제곱에다가 플러스 육 케이 플러스 일이죠?
네.
얘는 여기까지는 삼의 배수인데 얘가 삼의 배수가 아니야.
네.
어? 얘 삼의 배수 아니잖아.
네.
넣었는데 삼의 배수 아니네?
네.
오.
음, 네.
이해감? 좋았어. 얘도 한번 해볼게. 구, 이, 십이. 이, 이, 사지?
네.
보여?
네.
삼의 배수 아니야.
네.
그러니까 지금 내가 이 명제가 맞는지를 확인하고 싶은 거야.
네.
이해했어?
네.
근데 이 명제가 맞아요? 아니잖아.
네.
여기는 만족하지만 여기는 만족 못해.
네. 네.
얘가 지금 말하고 있는 명제가 맞아 틀려?
네.
틀리지. 그럼 저 새끼가 맞는 거지.
네.
이렇게 하는 거야.
네.
자, 얘가 야 이거면 이거야.
네.
뭔 개소리야. 이거면 야 그거 아니야. 이, 너가 말한 이 가정에 의하면 응? 이거지 이 새끼야. 어디 구라를 까고 있어.
네.
증명만 이 새끼야. <laughs> 싸우는 거지 뭐.
네.
개, 개, 개판 싸우는 거 아니지?
네.
그러면 요거를 따질게요.
네.
첫 번째, A가 영이 아닌 케이스야.
네.
그러면 영이 아닌 케이스로 가는 거야.
네.
그럼 B는 상관 있단 얘기야? 없단 얘기야? 상관없단 얘기야.
네.
그러면 얘가 영이 아니라면 제곱을 했을 때는 영을 포함하지 않으면서 이렇게 되겠지.
네. 네.
하지만 B는 어떤 상황이 되더라도 영을 포함하면서 이런 상황으로 봐야겠지.
네.
자, 이해가 안 가?
네.
자, 만약에 이거 두 개를 더하면 어떻게 돼요? 얘는 영인데 얘는 영이 아니거든?
네.
그러면 당연히 영이 아니 될 수가 없지.
네.
이해갑니까?
네.
자, 두 번째. 만약에 B가 영이 아니라면 A제곱은 영보다 크거나 같을 수 있겠지만, 맞습니까?
네.
B제곱은 영보다 크겠죠?
네.
그러면 더하게 됐을 때 이렇게 되겠지.
네.
맞니?
네.
그럼 두 개 더하면 영이 안 되거든?
네.
근데 영이 돼야 되는 상황이잖아.
네.
그럼 얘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증명이 맞아? 틀렸지? 그럼 이 새끼가 참이 되는 거야.
네.
알겠어요?